이것도 똑같이 2를 눌러서 껍질을 까고
어.
일단 모르면 1을 눌러라.
2를 꾹 눌러라.
사장님 이상해요.
네, 뭐가 어떤 게 이상해요?
E 누르면은 벗기는 거잖아요. 사장님한테 E 눌렀는데 벗겨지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최자는 왜 안 오고. <laughs>
원래 사장님이 제일 늦게 오시는 거라고 하긴 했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한번 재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내년에 오실 건가요?
<laughs>
살람 알레쿰.
아,
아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저희 사장님은 누가 하시나요?
네네. 제가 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장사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나 이런 거를 설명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자, 1번.
독일어도 알려주시나요?
1 번.
사장은 하늘이다. 이 사장을 거스르면 나는 추방된다.
어, 무섭다. 저 불법 비자예요?
<laughs>
그러면은?
2번. 모를 땐 물어보자. 근데 물어보기 전에 알아서 잘하자.
어 이
자, 3번. 사장이 그렇다면 그런 거다. 자, 4번.
사람인데.
되네르 케밥은 독일 음식이다.
야, 야 나와.
이런.
너 계급장
<laughs>
아, 독일 음식이었구나.
떼고 한번 붙어. 언제부터 케밥이 독일 음식인데.
짱 뜨자. 케밥은 독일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독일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어, 어, 짱이다.
자, 이제 우리가 장사를 해볼 건데 장사하기 전에 이제 물건을 시키고 여기 컴퓨터가 있잖아요. 컴퓨터가 마트라고 두 번째 칸에 딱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이거 빵을 살 수 있고 그 쿠팡 로켓 배송이라는 게 있어.
어.
한국에는 바로 그냥 물건이 와요.
오.
그러면은 하나씩 들어가지고 창고에 갖다 놓기.
오.
앞둘 어디서 왔다 그랬지?
저 파키스탄 왔어요, 사장님.
아빠기 딸만 둘 있다 그랬던가?
아들 둘, 딸 하나, 독두꺼비 같은 아내 하나.
독두꺼비 같은 아내 하나, 아들 둘 딸 하나, 딸이 자네를 닮았나?
야. 예, 저를 닮았어요.
아유, 알겠네.
저를 똑 닮은 딸이 있습니다.
일하자. 상덕 자네 어디서 왔다 그랬지? 티바트?
아.
2를 누릅니다. 2를 꾹 눌러, 2를. 그 다음에 고기, 이것도 똑같이 2를 눌러서 껍질을 까고,
어.
일단 모르면 1을 눌러라.
2를 꾹 눌러라.
사장님 이상해요.
네, 뭐가 어떤 게 이상해요?
E 누르면은 벗기는 거잖아요. 사장님한테 E 눌렀는데 벗겨지지 않아요.
나 벗겨서 뭐하게. <laughs> 깔끔하게 장사 한번 해보자고. 다들 고국에 가족 있잖아, 그쵸?
가족 여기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저기 있었구만.
오픈!
오픈!
그렇지, 가져야지.
했습니다. 자자자. 손님이 왜 안 오냐. 손님 호객행위 좀 하고 와야 되겠다.
나도 호객행위 해야겠다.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아유, 바로 오셨어.
호객행위.
어.
자, 첫 주문. 자, 주문 또 들어왔어.
오.
자, 주문이 밀렸는데 케밥이 왜 안 나오냐고 말하면 짜증내는 걸까요?
사장님, 사장님 좀 더 주인 의식을 가지고 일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돈 안 벌어요?
그렇긴 해요.
이 사장님, 나 오늘 방송을 해야 되는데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 사장님.
<laughs>
나 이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다. 나 왜 진짜 그 독일에서 지금 케밥 장사하는 거야?
어떻게 하고 있는? 어떻게 하고 있는? <laughs> <laughs> 방송.
어머, 어머 예쁜 아가씨 안녕하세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압둘 떡두꺼비 같은 아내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독.
주문 아 까밥, 까밥. 아이 까밥이 또츠.
이거 갖다 주라고.
어? 보인다.
예쁜 아가씨 혹시 케밥 좋아해요? 혹시 번호 주시 인스타 해요?
미치겠네 진짜. 가게꼴 잘 돌아간다.
아가씨.
사장님, 제가 $400 벌어왔어요.
어디서 또 잭팟을 굴러왔구나.
컴퓨터로 블랙잭, 아니 컴퓨터로 블랙잭 해가지고 $400 벌어왔어요, 사장님.
<laughs> 아유, 우리 복덩이 왔어.
저 5판만 더 하면 안 돼요?
아유, 해. 우리 로제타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하고 와.
사장님, 우리 주문이 안 들어온다.
아, 이제 문 닫을 시간이 됐어. 자, 좋아, 좋아. 오늘 잘 팔았어.
제가 $400 더 벌어왔어요.
저희 굳이 케밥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마음대로 업무 시작할게요.
블랙잭이 좀 더 어?
예.
아 5번 테이블.
좋아, 좋아. 일 잘하고 있어. 일 잘하고 있어.
아이 아이 여기 케밥 나왔습니다. 제가 맛있어지는 주문 해 드릴게요. 아 오이시쿠 나레
나 뭘
누가 말하냐고. 누가 말하냐고.
모이모이쿠.
누가 말하냐고.
오이시쿠 나레
누가 말하냐고.
저를 볼래요.
모이모이쿠.
와.
아니, 손님 체하겠어, 앞둘.
<laughs>
아 남자 필요 없어. 너 그냥 빈 그릇만 가져.
<laughs> 아니, 쟁반 치워봐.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내 앞길을 막지 마, 앞둘.
갔는데
내 앞길을 막지 마.
손님 튀었는데 이러니까 사장님 제가 음식을 아꼈어요.
와. 음식을 <laughs> 창조경제 했네. 그래, 칭찬해.
맛있게 드시고.
사장님, 저 도박하고 싶었는데 저희 $200도 없대요.
아이고, 우리 장사가 지금 그 앞둘 때문에 지금 저거 봐. 또 틀린 거 봐. 아유.
장사 중독, 도박 중독, 연애 중독, 일 중독이래요.
<laughs>
그 가게 문 닫는 시간 좀 알려달라 사장님.
아니, 지금 일을 며칠째 하는데 가게 문 닫는 시간도 몰라.
나 고개를 못 든다 지금. 나 식칼 아니면 빵밖에 지금 못 본다 지금.
아 토마토 맛있다. 아니 재료 시킨 거 좀 냉장고에 넣어 놔요.
네.
아 다 이상한 데 넣어 놔.
앞둘 너나 잘해.
잘하고 있는데.
어디서 훈수야. 내가 진짜 이런 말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혹시 일 끝나고 안 씻나?
아 씻고 오겠습니다. 우리 케밥집 오세요. 저희 예쁜 종업원들이 서빙합니다.
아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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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고기는 따로 못 두나?
그냥 아니 지금 상덕이 일 중독이야. 지금 혼자서 저기 밖에서 twerking 추고 있는데 혼자서 고기는 따로 못 주나 <laughs> 이러고 있어.
아, 되네.
저 잠깐 기도 시간이어서 기도하고 올게요.
<laughs> 그래, 기도하는 시간엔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만 해야 된다. 좀.
사장님, 압둘, 압둘, 압둘 지금 도박해요.
야, 허락받고 하라 했지.
사장님, 블랙잭
사장님 제가 돈 2 배로 불렸어요.
이겼어? 이겼어?
사장님.
잘했다.
잠깐, 우리 왜 가게가 커졌지?
어? 가게 커졌어? 어? 가게 커졌다.
아니 커져.
어머.
어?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도박의 힘인가?
도박의 힘.
어머, 넓어졌어. view가 어머! 개도 있어, 우리 집에.
어머, 어머.
아, 이거 음료수가 냉장고에 있어야지만 시원하게 나와가지고 돈을 더 받네.
이게 하나 <unintelligible>
아, 그러면 여기 앞에 냉장고에다 넣어놓.
아.
앞둘 빵 안 시켰어?
빵이 왜 우리 7개밖에 없다 사장님?
너 빨리 빵 시켜!
아, 우리 총 15개다.
빵.
야!
15개.
미안.
<laughs> 빵 시키라고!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사장님. 가게 다
아니, 다 이렇나 봐. 미치겠네, 진짜.
미안하다 사장님.
이거 어떡해?
대출, 대출.
오, 돈 내가 땡겨왔어.
테이블 5번 마운틴 듀.
테이블 5번, 테이블 5번.
오케이.
나도 뭔가 방송을, 합방 진행을 이렇게 어떻게 하고 싶은데, 오케이.
6번. 예.
<laughs> 상덕이가 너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사장님 지금 말할 때가 아니다. 사장님 지금 손님 들어오네 손님.
일하는 중이야.
실온에 있는 거 두면 안 된다. 냉장고 냉장고.
아!
돈 많이 벌어야지 사장님.
누가 사장인가? 이 정도면.
나 혼났다.
먹고치.
상덕님 도망 중인데 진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서 웃겨.
나 너무 혼나서 당황스러워. 오늘 장사 딱 하고 나서 잠깐 숨 좀 돌리자.
근데 이게 왜 안 올라가지? 빵 개수가?
<laughs>
사장님 그래도 저희랑 있어서 기쁘죠?
너무 기뻐요. 너무 재밌어.
우리 언제 쉬어요?
우리 지금 쉬어.
이거 원래 로제타 원래 밑작업하면서 쉬는 거다.
이제
요직업은.
그럼 여러분들은 밑작업하고 저는 쉴게요. 감사합니다.
나도 좀 쉴게.
<laughs>
아 그래도 저희 가게가 점점 가면 갈수록 예뻐지고 사장님 가게에 텔레비전도 생겼어.
앙크. 아니, 왜 아무도.
최대로, 최대로 했대.
어.
이게 최대로 아까 전에 두 번 받아가지고 $300밖에 안 됨.
이게 땡겨가지고 저희 빚 갚죠?
300이랑 200 둘 다 맞죠?
둘 다 받았음.
상덕 씨도 도박해, 도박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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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도박해버려, 도박해버려, 도박해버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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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니 내가 18인데 상대가 19가 나온다고?
<laughs>
아 허접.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200 하세요. 아이.
아, 설마 이거 에이스 나오겠어? 에이스 10 10 10 10.
아, 200, 200, 200, 200.
오! 오! 블랙잭.
오늘 너무 재밌었고 오늘 상덕님이랑 로제타님 진짜 제가 방송하면서 솔직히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가지고 방송도 같이 하고 게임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재밌었어요.
와.